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칠 장 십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이스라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미스바에서 진행되었던 이스라엘과의 전쟁은 지난날 이스라엘이 경험했던 전쟁과는 분명히 다른 부분이 있었습니다. 미스바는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 시에 나갈 수 있던 마지막 경계선이었습니다. 저들이 아무리 용기를 다하고 최선을 다하여 싸운다고 해도 그 이상 넘어설 수 없던 한계 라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저들이 경험했던 미스바에서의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많은 것을 바꾸어 주었습니다. 칠 장 십 절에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사무엘이 앞에 번제를 드리게 된 이유는 칠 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치러 올라왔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하여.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인 것은 블레셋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저들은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모였고 회개하며 기도하기 위해서 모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자 먼저 공격을 하기 위해서 올라온 것이었습니다. 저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모이는지 몰랐어요. 자기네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뭔가 대규모로 모이는 줄 알았기 때문에 먼저 선제 공격을 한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의 이러한 움직임이 두려웠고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렇지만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요청한 것입니다. 이때 사무엘은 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드리게 되었고, 이렇게 번제를 드리며 기도하고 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공격을 개시한 것입니다. 지난날 이스라엘은 블레셋을 두려워하여 블레셋 때문에 모여서 저들의 우상을 숭배했고, 블레셋 때문에 도망하여 숨었으며 블레셋에게 모든 땅과 양식을 빼앗겨 늘 두려워하고 있었으나, 이번에 미스바에 모인 것은 블레셋이 아닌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모인 것이었는데, 이번에는 그때 블레셋이 침략을 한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그들의 예배가 블레셋에 의해서 방해를 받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대치 상황에서 블레셋이 먼저 싸우려고 가까이 왔을 때 하나님께서 큰 우레로 블레셋을 어지럽히셨습니다. 그리고 전세가 역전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먼저 상대를 공격할 만큼의 힘도 없었고 자신감도 없었고 그렇게 할 준비도 돼 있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할지 몰라서 눈치만 보고 있었어요. 뒤에 진지를 구축하고 대치하고만 있었는데 먼저 블레셋이 공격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앞서서 공격하신 것이었습니다. 칠 장 십일 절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싸우려고 방어 진지를 벗어나 블레셋을 추격하게 된 것은 이스라엘에게 큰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동안 늘 두려워하여 도망 다녔고 피하고 숨는 것이 전부였는데 이제는 자기 진영을 벗어나 블레셋을 오히려 쫓는 위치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동안 느껴보지 못했고 겪어보지 못했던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체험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렇게 새로운 하나님의 창조의 기적을 그들이 맛본다는 것은 굉장한 영적인 체험이었던 것입니다. 아니, 우리가 블레셋을 이렇게 쫓고 있네? 어, 저들이 도망을 가고 있네? 이것은 굉장히 그들에게 있어서는 큰 놀랄 일이었고 큰 체험이었습니다. 십이 절로 십삼 절에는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날 여호수아 장군과 가나안 정복을 할 때 요단을 건널 때에도 열두 개의 돌덩어리를 가지고 그렇게 기념비를 세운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세웠던 기념비와 지금 이 에벤에셀이라는 이름으로 그 지역에 세웠던 이 돌 기념비는 조금 성격이 좀 다릅니다. 그때 세웠던 기념비는 하나님의 그 기적적인 응답을 너무 감사해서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함으로 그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지금 에벤에셀에 세운 것도 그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좀 더 바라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그 고백은 큰 감격의 고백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었는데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는 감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 감격을 할 것이 아니거든요. 마땅히 누려야 될 것인데 누리지 못하고 있었던 것을 감격하면서 누리고 있는 것이에요. 지난날 돌무더기는 진짜 하나님께서 도우셨네 해서 감격할 일이 맞는데 지금 자기네 땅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에서 돌보아 주신다고 약속하셨고 축복으로 주셨던 땅에서 어? 하나님이 도우셨네? 이 말은 좀 이상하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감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땅에서 제대로 살지도 못했고 너무도 오랫동안 블레셋에게 계속 쫓겨 점점 더 산 쪽으로 계속의 구석 쪽으로 몰렸었는데 이제는 반대로 계속 몰아내고 있는 자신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서 지난날 잊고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의 자부심이 회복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도망가는 블레셋을 계속 진멸하면서 정신없이 쫓다 보니 저들은 도저히 상상할 수조차 없었던 지역까지 나와 있는 자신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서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미스바부터 추격을 시작해서 센까지 이르게 된 것은 그동안 자신들이 절대 넘어설 수 없었던 방어 진지에서 너무도 멀리 떨어진 곳까지 나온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나가려고 했었어도 여기 이상 넘어가면 어디 자기들이 숨을 곳이나 자기들이 버틸 만한 방어선이 없었는데 그것을 무시하고 막 달려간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우셨다고? 그것은 그러한 그들의 지금 상황을 제대로 보지 못하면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는데 자기들이 아무리 용기를 내서도 넘어설 수 없었던 마지노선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믿는 구성의 마지노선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뛰어넘어가지고 적진까지 깊숙이 들어갔는데 그것도 뭐 용기를 내서 싸우고 있는 것이 아니라 추격하게 해서 진멸하는 데까지 가게 된 거예요.
어, 그리고 하나님이 여기까지 나아올 수 있도록 도우셨구나. 어, 그 굉장히 새로운 그런 느낌과 감격을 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미스바에서 센 그곳은 본래 이스라엘 땅이었지만 블레셋이 두려워서 자신들의 땅에서 저들은 제대로 평안히 살지도 못하고 산꼭대기에 산성이나 굴을 파고 사는 것이 전부였는데 이제는 자기 땅에 내려와 이렇게 당당히 적들을 몰아내고 있으니 얼마나 감격하지 않을 수 있었겠습니까? 이렇듯 미스바와 센 사이에 돌을 세워놓은 것은 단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셨다는 것만을 기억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셔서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지난날 축복으로 주셨던 그 약속의 땅을 다시 회복하고 이제 여기에서도 우리가 당당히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기념물이었습니다. 칠 장 십사 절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자, 보지요. 저들의 땅을 빼앗아온 것이 아닙니다. 본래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약속으로 주셨던 것, 그래서 가나안 정복 때 이미 취하게 하셨던 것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 못하고 또 불순종하고 그래서 하나님만 섬기지 못하고 그렇게 빼앗겼다가 하나님만 섬기게 되면서 주 앞에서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 앞에 섰을 때 그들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까? 도로 빼앗아왔고 회복했고 아모리 사람과 평화가 있었더라. 그 평화도 샬롬의 축복도 회복한 것입니다. 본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순종할 때 누릴 수 있던 축복의 땅이었습니다. 신명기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두고 이쪽에 하나님의 순종의 축복이 있고 이쪽에 불순종의 저주가 있다. 너희들은 둘 중에 어느 것을 택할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약속하시면서 순종의 축복했을 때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 약속한 그 땅에서 네 날이 장구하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렇지 않으면 그와 반대가 되는 그 저주가 임할 것을 분명히 명하셨습니다. 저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잊고 있다가 드디어 회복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내가 살고 있다고 해서 내 땅이 아니며 내가 쥐고 있다고 해서 내 것이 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지 않는다면 내 땅에서도 우리는 쫓겨서 안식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것이고 내가 쥐고 있는 것 어느 하나도 내 것으로 취하지 못하고 다 빼앗겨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복이 되게 하실 때 그것이 복인 것입니다. 그것 자체를 취하면 그것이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내게 하나님이 물질을 주시고 내게 하나님께서 건강을 주시고 내게 하나님께서 좋은 직업을 주셨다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이 복되게 하지 않으시면 오히려 그것이 우리를 넘어뜨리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를 저주 아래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영적인 비밀을 잘 알지, 그것을 쥐기만 하면 내 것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난 너에게 그것을 다 줄 것이야. 심지도 않은 데서 거두게 할 것이고 세우지 않은 성읍에서 너희가 살게 할 것이야. 그런데 그때 너희는 기억하고 내가 정한 장소에서 내가 너희에게 정한 율례와 또한 정한 절기 속에서 너뿐만 아니라 너, 너에게 하나님의 복주심으로 인하여 그것을 정직하게 감사함으로 고아와 나그네와 레위인과 함께 하나님께 찬양해. 그러면 네 날이 장구할 것이야. 복의 비밀은 그것을 쥐는 것이 아니라 쥐게 될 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지 말, 언약의 말씀을 잊지 말고 너희가 하나님께만 순종하면 너에게 준 그 모든 것이 복이 복이 될 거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그것을 놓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셨던 그 축복을 비로소 이스라엘이 제대로 누릴 수 있는 해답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니 비로소 진정한 삶의 평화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십오 절로 십칠 절까지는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사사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지만 이스라엘의 다른 사사들처럼 직접 전쟁터에 나가 싸우지는 않았습니다. 사사기에 보면 대부분의 사사들은 장수의 모습으로 이스라엘을 어려움 속에서 실질적으로 구원했던 능력이 있었는데 사무엘은 그러한 장수의 모습은 없었습니다. 그저 하나님 말씀만 저들에게 가르친 자였습니다. 그런데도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는 이스라엘의 전쟁이 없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의 실제적 평화가 임했습니다. 그리고 잃었던 모든 땅들도 다시 찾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이스라엘의 왕 되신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그 중심에 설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질적인 하나님의 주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향력 있게 선포되었고 그 주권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히 그 말씀에 순종하는 비밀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그가 사는 날 동안 이스라엘의 중심 도시를 순회하면서 하나님의 권위로 다스렸고 말씀을 가르쳤으며 예배를 인도하였습니다. 이렇게 사무엘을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의 영적 질서가 온전하게 회복되면서 이스라엘은 비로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여호와 샬롬의 평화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복이 복으로 제대로 누려질 수 있게 된 것을 증거하고 있는 기념비가 에벤에셀의 증거의 돌무더기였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사무엘을 통하여 누리게 된 축복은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던 축복을 그동안 누리지 못하고 다 빼앗겼다가 다시 되찾아 새롭게 누리게 된 회복된 축복이었습니다. 이것은 가나안을 정복하기 전부터 이미 약속하시고 저들의 마음에 심겨놓았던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이었습니다. 지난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다시 들어가기 전부터 광야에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신명기 사 장 삼십이 절로 사십 절의 말씀, 아주 긴 말씀이지만 오늘 이 말씀을 제가 읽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실패했던 그 모습들을 다시 되돌아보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다시 되새겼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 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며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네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네 조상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동안 도시를 순회하며 가르친 말씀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다시 저들에게 기억하게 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말씀을 잊었고 그렇게 하나님 주신 땅에서 눈치 보면서 그렇게 고통스럽게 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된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축복은 이미 우리를 부르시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해 놓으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의 심령에 에벤에셀의 증거의 기념비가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에벤에셀의 증거의 기념비는 새로운 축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미 주셨지만 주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함으로 다 빼앗겼던 하늘의 신령한 축복을 다시 우리의 삶 속에 회복하고 감격과 기쁨이 넘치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기도하면서 누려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벤에셀이 그냥 깜짝 놀라는 감격이 아니라 회개하는 감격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죄송합니다. 주셨는데 놀지, 놓지 못한 것. 회개의 감격입니다. 이것은 깜짝 놀라는 감격이 아니라 주셨는데 내가 못 놀란 거 하나님 죄송합니다. 지금이라도 주셨으니까 이제 내가 누릴게요 하는 그러한 축복이 바로 우리에게 에벤에셀의 축복인데, 그 은혜를 오늘의 우리에게 주신 그 삶 속에서 세밀하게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미 주셨던 받은 복을 세어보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한 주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깜짝 놀라는 축복이 아니라 너무 죄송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감사하면서 다짐하는 은혜 가운데 에벤에셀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